안녕하세요. 처마 밑에서 키우는 나비란 엄마가 나비란을 너무 잘 키워줬어요. 그래서 러너에서 똑 따와서 다이소 무지개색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. 예쁘죠? 귀엽고 사랑스러워요. 다이소 화분 천 원짜리 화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심어서 음, 제 안방 침실 위에 두고 키우고 있어요.
귀여워.
안방에 창문도 열어주면서 바람도 쐬어주면서 잘 키워 볼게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